나 영훈인데 나 너무 외로워. 내 옥순 어디 있는 거니? 같이 벚꽃 보러 가자. 지금 찍고 있는 건가요? 너무 무섭습니다.
Roller coaster ride, hands up in the sky, take you on a ride. Love to feel the high. We can start again, laughing to the end, screaming at the top. Hope it never stops. We could do it all over. Thrill is bringing us closer. Superstar, you're like Nova. Oh, so incredible one time.
어,
Gotta let it go tonight.
영훈 받았습니다.
Wanna know what it feels like.
네.
먼저 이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저는 피지엠 통제기술연구소 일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영훈 연구원입니다.
연인이 생긴다면 자기의 장점, 어필할 점 이런 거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일단은 유튜브를 아까 작게 운영하고 있다고 했는데 はじめまして、地、徳、太を備えた人材、이영훈と申します. 오늘 구독자 백 명을 드디어 달성했네요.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열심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Cheers! 어쨌든 뭐 하루하루를 좀 특별하게 의미 있게 보내는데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또 연인과 함께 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즐거운 시간을 같이 보내도록 노력하겠다라는 게 제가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네.
음, 결혼 생각도 지금 있으신 건가요?
아, 예. 요즘은 연애도 연애지만 결혼이 너무 하고 싶고요.
아, 네.
결혼을 전제로 연애할 생각입니다. 네.
아, 그럼 혹시 그 갑자기 이렇게 그러면 결혼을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 이런 계기나 이런 시기가 있었나요?
네, 그 작년에 이제 그 청약, 주택 청약 그거를 하는데 그 생애 최초 전형이 있고 신혼부부 전형이 있는데 그 신, 신혼부부는 여섯 가구 주고 생애 최초는 한 가구 주더라고요.
음, 음, 그쵸. 보통.
그것만 봐도 이제 사회적으로 이제 결혼을 하면은 좀 베네핏이 좀 많은 것 같고요.
음.
좀 내 집 마련 꼭 하고 싶거든요.
이번 저희가 이제 조직 활성화 행사로 이제 롯데월드 전사 직원이 이렇게 가게 되는데 누구랑 그러면 이렇게 가시나요?
어, 제 팀의 동기가 저 말고 세 명 더 있거든요. 같이 입사했던. 근데 그 동기들은 다 여자친구랑 이제 가더라고요.
뭔가 그거 보면서 좀 외롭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전 당연히 동기들끼리 같이 노는 건 줄 알았는데 <laughs> 좀 저도 빨리 짝을 찾아야겠다, 외로운 마음이 듭니다. 네.
그 이번 조직 활성화 행사에서 어떻게 짝을 한번 찾아보실 생각이 있으신 건가요?
기회만 된다면은 어, 열심히 찾아서 다음에는 그분과 같이 롯데월드에 갈 수 있게 되기를 예, 바라보겠습니다. 어, 쉽지 않겠지만 오늘 하루 종일 롯데월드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저의 인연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저의 연애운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롯데월드 이런 게 있네요. 이제 연애운 한짝 남자. 어휴, 어휴, 나왔습니다. 와, 과연 좋은 게 나와야 될 텐데. 어, 내년 안에 꼭 결혼해야 되는데 이거. 와, 대박! 여기 사업이나 직장일로 인해 나의 천생연분을 만날 확률이 높겠다. 와, 제가 이거 사내부부 컨텐츠, 이제 사내부부가 되기 위해서 제가 이걸 찍고 있는데, 아, 운세가 진짜 이거 진짜 조, 주작이 아니에요, 주작. 진짜. 와, 대박이다. 어트랙션 타다 보면은 줄이 되게 길잖아요. 거기 이제 분명히 저처럼 혼자 온 여성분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어, 적극적으로 한번 번호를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아, 네.
네, 혹시 두 분이서 오셨을까요?
네.
아, 혹시 솔로실까요?
아, 네. 저는 솔로인데 친구는 커플이에요. 아, 네.
아, 근데 혹시 사내 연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laughs> 아, 별로. 왜, 왜 별로라고 생각하시는지.
네, 네. 아, 회사에서 굳이 인연을 만나고 싶진 않아서.
네. 아, 회사에서 굳이.
네.
네네. 아, 그 혹시 푸른라이드 타셨나요?
네. 아, 네. 제가 물 알레르기가 있어서.
아, 물알레르기야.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재밌게 즐기다 롯데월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누가 먼저 고백을 하셨는지 궁금한데요.
아, 제가 제가 했, 예, 예.
네. 아, 아, 기장님께서 먼저 어떻게 혹시 네.
네.
제가 좀 적극적으로 <laughs> 해서
아,
아, 회사 내 동간 모임이 따로 지금 구성돼
네.
네네.
있어가지고 저희
있어가지고
아,
동간 모임 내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런 또 사조직 내에서
네.
네.
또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만났다는 거군요.
네.
예.
근데 이제 사내 커플은 이제 회사 복사기도 다 안다고 하는데 혹시 비밀스럽게 연애하시는데 연애를 잘 할 수 있었나요?
아,
저희는 너무 대놓고 만나가지고.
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그런
후의 장점을 혹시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일단, 어, 이게 장점인지 모르겠는데, 경제적 투명성? <laughs> 네, 그런 건 장난이고요. 어, 아무래도 이렇게 오늘처럼 패밀리 데이나 아니면 회사 내 가족 초청 행사 같은 거 하게 되면 아무래도 휴가를 내지 않고 자유롭게 참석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회사 문화를 알고 있으니까 더, 더 이제 얘기하면서 동질감도 많이 느끼고 공감을 많이 해줄 수 있다는 점이 있더라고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집에서뿐만 아니라 또 회사에서도 같이 함께 뭔가를
네.
네.
뭔가 뭐든지 다 함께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네네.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또 사내 연애가 너무 하고 싶거든요.
아, 네.
그 팁을 좀 주실 수 있을까요?
팁은 네. 적극적인 대시 아닐까요?
적극적인 대시.
예.
아,
저는
호감을 가지고. 네.
네, 네.
사조직을, 사, 사내에 있는 사조직에 많이, 많이 다니시면 좀 더 그 인연이 많으니까 소개도 많이 보실 것 같고, 예.
아, 네네, 네네. 아, 어, 진짜 꿀팁이네요.
네.
오늘부터 바로 사조직에 가입을 해서
네.
<laughs>
저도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내부부 적극 권장합니다.
네. 아, 적극 권장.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솔로라서 이제 솔로 정식 대표 음식 짜장면을 <laughs> 먹게 되었습니다. 아, 언제까지 이렇게 맨날 짜장면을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커플들은 근데 무슨 음식 먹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네, 두 번째 사내 부부를 모셔봤습니다. 네, 혹시 두 분은 어, 연애 기간이, 사내 연애 기간이 얼마나 되실까요?
어, 연애 기간 한 이 년 정도?
아, 결, 결혼 기간은
<laughs> 네, 오래돼가지고.
십 년 넘었어요.
십 년 넘으셨네요.
네.
아, 그 연애 때를 좀 잠깐 오래되긴 했지만 그때를 좀 돌이켜보면은 몰래 연애를 한, 하셨나요?
네. 네.
근무하는 장소가 달랐어가지고, 예, 저는 예전에 그 마북동이 아니라 현대연구소 쪽에 있어서 좀 거리가 있었고, 또, 또 대전, 대전에도 있었고, 그래서
아, 네. 아, 근무지가 서로 달라서 그런 위험은 없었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비교적 조금 나중에 들킨, 네.
아, 나중에. 사내 연애에 대한 팁이 혹시 있을까요?
저희는 아이지에서 만났는데, 예, 아이지 여러 개 아이지 가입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으시지 않을까.
아,
좋은 인연을 만들,
그런 아이지 활동을 하시면 인연을
네.
또 소개 소개로 이렇게 또 만나실
만나실 수 있지 않을까.
음, 아, 팀 내 사조직을 잘 활용해서 이제
수도 있고.
네.
좋은 인연을 만난 케이스군요.
네네.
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사내 부부 결혼의 장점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내부 사정을 잘 아니까 그 여러 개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아도 그런 부분에서 대화가 좀 잘 되는 편이에요.
음, 아,
어.
또 제일 좋은 점은 권장휴가 때 같이 놀 수 있다. 우리 회사만 쉴 때 우리끼리 놀 수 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건 넥스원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한 마음인 거.
아, 일심동체가 되기 수월한 환경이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사랑해요, LIG 넥스원.
Here we go again. You think by now I know better.
아, 제가 대학생 때 캠퍼스 커플들이 진짜 너무 부럽더라고요.
Locked in my head, romanticizing forever.
그 안 들키게 그 조마조마하게 그 스릴을 느끼고 이제 사내 연애하면서 그런 그 사람들에게 안 들키기 위해서 그 마치 첩보 영화처럼 몰래 접선하고 그런 어, 스릴을 한번 느끼고 느껴보고 싶은데.
Yeah, let's fall in love for the fun of it. Diving head first into all of it. Oh, what a rush, looking into your eyes, playing it off like it's different this time.
네, 세 번째 부부 모셔봤습니다. 사내 연애 했을 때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매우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 생생하게. <laughs> 그때 연애 당시에 가장 좋았던 점이 혹시 뭐가 있을까요?
모든 것이 다 좋았고요.
모든 것이. 예.
예, 예, 다 좋았습니다.
아, 네. 사람들한테 안 들키기 위해서 약간 좀 스릴을 즐기신 편이신가요?
어, 이제 그 이제 명령하에 각별히 조심을 했고, 예, 이제 알아도 모른 척,
네. 아, 네. 네.
그 어떤 스릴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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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뭐 이렇게
<laughs>
전혀 없었습니다.
티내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아,
전 남이다 이렇게 했어요.
네.
네, 회사
남이다.
그 어떤 스릴도
안에서는 예, 선배님이다.
네.
네, 없다.
예.
그러면 들키지 않는다.
아, 그 되게 감정 절제를 잘하셨던 걸로 저에게 팁을 주실 수 있을까요? 사내 연애를 잘할 수 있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 원영아?
아,
어, 몰라.
좀 어렵지만.
몰라?
네.
일단 일을 열심히 하셔서 이제 동료분들에게 평판이 좀 좋으시면 나중에 그 사람 어때?
네. 아, 평판을. 네.
이렇게 그 넌지시 물어봤을 때 좋은 좀 이야기를 들으시면 좀 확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네.
예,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자, 사내 부부의 장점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매일 볼 수 있다는 그런 또 장점이 있고 집에 가도 볼 수 있다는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네. 아. 아, 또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어, 누가 먼저 대시를 했는지.
그래서 이제 보시다시피 당연히 제가 먼저 이제 들이댔고요.
아.
그래서 팁은 그냥 용기 있게 이제 했던 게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사랑해요, 엘아이지 넥스원.
사랑해요, 엘아이지 넥스원.
아, 네. 지금은 또 혼자서 아이스링크장에 와 있어요. 혹시라도 에, 혼자 타고 계신 여성분이 계시면 넘어졌다! 그러면 또 제가 이렇게 세워드리고 또 어떻게 인연이 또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와봤는데요. 아, 쉽지 않네요. 혼자서 그냥 아이스링크장만 열심히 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사내부부 인터뷰 진행해 보겠습니다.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이심전심 게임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동시에 말해주시면 돼요.
네네, 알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네. 고백 장소 하나 둘 셋.
차.
그 사 년 동안 어떻게 안 들키고 연애를 하실 수 있었는지 비결이 궁금합니다.
네네. 사실 좀 많이 조심해서 했고요. 회사하고 멀리 떨어진 데서 떨어져서 다니고 <laughs> 그렇게 좀 신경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진짜 안 들킨 거 맞나요?
저희 생각에는 안 들켰다고 생각하는데 또 모르죠, 사실은.
아, 아, 또 사내 부부의 장점에 대해서 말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남들이 이해하기 힘든 부분도 말하지 않아도 이해할 수 있고요.
음, 아,
그 다음에 사실 또 회사 복지가 좋다 보니까 쉬는 날도 같이 쉬고 또 뭐 플러스도 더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좋다 보니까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어, 네.
LIG 넥스원 사랑해요.
아, 네. 오늘 사내 부부들을 이제 많이 만나서 팁을 많이 얻었는데요. 그, 그 중에 제가 제일 이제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사조직을 많이 활용하라는 팁이 있었습니다. 제가 또 마침 클라이밍 아이지를 참여하고 있는데 거기를 더 지금보다 더 열심히 참여해서 이제 마음에 맞는 이성분과 자연스러운 만남을 또 이어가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 회사가 이제 경조금 지원 혜택이 있어요. 이제 결혼하게 되면은 이제 본인 급여의 칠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지원해주고, 휴가도 오 일 주고, 만약에 사내 직원끼리 결혼하게 되면은 이제 특별 경조금이라고 해서 부부당 정액 백오십만 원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마침 솔로기도 하고 이왕이면 이런 좋은 복지제도를 꼭 누리고 싶어서 사내 부부를 목표로 구외 활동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We going up, baby. We take it down. Oh, oh. Let's spice
저는 이런 복지가 있으면 꼭 사용해야 되는 성격이라서 무조건 사내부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할 거고요. 꼭 사내부부가 돼서 이런 혜택을 누려보고 싶습니다.
Let's make it last forever. Can't nothing bring us down.
아니, 세상에 물 알레르기라니. 네? 저는 이 문보트를 꼭 타고 싶었는데 물 알레르기 있으면 이거, 이거 타지도 못하겠네요. 문보트. 여기 사방이 물인데. 네? 아, 너무 좋다.